병신같이 이걸 누가 치우나 안 치우나 그것도 술 먹고 술 취해가지고 이러고 그냥 보고 있는 거지. 그리고 또 개인 인터뷰 가가지고 누가 치우, 치웁디다 이러면서 소리 하니까. 반갑습니다, 제비님들. 우후 외모 체크!
반갑습니다. 명상책!
<laughs> 답을 한번 맞춰봤습니다. 저 이제 베트남에 영상 찍고 왔잖아요. 사랑도 번역이 되나요? 다 찍고 와가지고
왜 말 안 해줘요, 계속? 아!
이 친구한테 리얼리티가 떨어질까 말도 잘 안 했어요. 그리고 플러스 제가 갔다 와서 많이 아팠어요. 이 영상이 찍는 게 거진 사 일 동안 꽉꽉 찍어가지고 제가 많이 아팠어요. 그 늙었어요.
아니, 늙어져서 왔어요.
지금 흘러내리고 있어요. 여기. 아무튼 이게 비밀 유지 계약서를 써가지고 안에 있는 디테일을 말씀 못 드립니다. 거기 있는 친구들 네 명 같이 했는데 시월 이십육일 날 방송 나가면 그 친구들 다 모여서 리뷰 한번 하기로 했거든요.
예.
그때 왜 그랬는지. 근데 이제 저는 결과가 어떻게 됐냐. 일단은 저는 막 카메라 있을 때 말 많이 안 했는데 방에서 헛소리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혼자서요?
마이크가 이십사 시간 채워져 있었거든요. 음.
자아성찰했네, 거기서.
약간 소시오패스 같은 그런 모습 보일까봐 말 조심한다고 했는데,
그게 더 소시오패스 같이 보이는 거 아니야? 지 혼자 말 안 해, 거기 가서.
그렇죠. 그래서 이 여성분들이랑 생활하면서도 막 직접적인 말을 막 건넨다거나 이런 거보다는 좀 다행히도 그 동생들이 많이 적극적으로 해줘가지고 그 여성분들의 어떤 행동 하나하나가 좀 많이 좀 캐치가 돼가지고 좋았죠.
좋았어요?
왜냐면 저의 에너지를 안 쓰고 어떠한 결과물을 도출할 수 있다는 건 상당히 좋은 거죠.
여자랑 사니까 좋았냐고요.
나쁘지 않았어요. 거기 친구들 진짜 다양하고 정말 괜찮은 친구들 많았거든요. 그냥, 그냥 쉽게 살짝만 스포하면 어, 그냥 이제 추상적인 거죠.
그런 거 스포해도 돼요?
출연자들이 도레미파, 남자 출연자도 도레미파, 제가 도예요. 제일 작아, 작았거든요. 질문 왜?
아, 쌤! 저 질문이 있어요.
말해보세요.
이쁜 사람 있었어요?
어, 이쁜 사람이 있었죠. 이건 좀 웃기게 말할 수 있어요. 한국형 미인 한 명.
얼마나 한국형 미인인데.
말 안 하고 여기서 돌아다니면 그냥 여기서 오 이쁘다 이런 그냥.
그건 진짜 이쁜 거잖아요.
또 그 다음은 누가 봐도 베트남 미인. 아 진짜 이쁜. 베트남에서 어 정말 베트남인데 미인이다 이건. 그리고 이거는 베트남 딱 교수님 같은 어떤 품격이 느껴지는 분 한 분.
베트남 교수 스트?
어 근데 젊은 교수. 젊은데 뭔가 교수 같은 느낌? 한 명은 대한민국 대학생인데 큐티 귀염 뽀짝.
다 괜찮다고 말하면 누가 제일 좋아?
어 진짜 그렇게 방송 그 제작진들이 잘 준비하셨다니까? 전 누가 좋았냐고요?
다 좋았겠죠?
치마만 두르면 다 좋아합니다.
<laughs> 다 싫어.
예예. 우동사리 체크!
미쳤나봐.
아, 그 중에 누굴 제일 좋아했냐면, 아, 저는 그분들 행동을 좀 지켜봤어요. 뭐냐면, 같이 먹고 치우고 이런, 저는 좀 약간 변태였나 봐요. 이상했나 봐요.
그러니까 음침해.
뭐, 어, 가서, <laughs> 저는 어쨌든 목적이 결혼이잖아요. 뭐 가슴 설레는 것보다 뭔가 생활을 좀 집중해서 봤어요. <laughs> 외모보다는 생활을 집중해서 봤어요. 뭐, 잘 치우는지, 잘 벗은 거 잘 개고 다니는지, 같이 놀다가도 이렇게 정리하고 가는지, 이런 거 좀 봐가지고.
세탁기 돌릴 수 있는지.
<laughs> 맞아. 제가 지금 생각해도 왜 그런 거에 목매고 저, 저 인터뷰할 때 심지어 막 그런 거 말했어요.
막 안 치우는 것 같다 막 이러면서. 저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 그 나라 방송에서 개틀딱 개영포티 개꼰대라고 진짜 소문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생각도 해요. 방송 나가기 직전에 빨리 신부를 찾아야 될 것 같다. 안 그러면 영원히 베트남은 못한다. 이거 쫄리면서도 좀 뭔가 기대도 하고 있고, 아무튼 지금, 지금 제 마음은 아직 아픈 와중입니다. 저번에 맨 처음에 업체 갔다 왔듯이 그때보다 약간 긍정적인데 혹시나 또 결과물은 더 부정적일 수 있지만 그땐 돈 잃고 그냥 시간 잃고 그만이지만 이거는 삶을 잃을 수 있다. 그 무서움은 아직 있습니다. 앞전에 그 노래 있잖아요, 노래.
음.
그거 사실 음, 셀, 셀룰라 뽕따이 어, 뭐 아무튼 그거 노래를 거기서 부르려고 연습도 많이 해서 갔는데, 제가 곧 있으면 부록이지 않습니까?
셀룰라 뽕띠에?
부록. 부록인데 뭐 어쨌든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 앞에 서가지고 뭐 회장, 부반장 이런 것도 해봤거든요. 반장, 부반장도. 와, 부록 앞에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제 손이 벌벌벌 떨리는 거야, 노래 부르는데. 가서 다 까먹었는데 그 다 까먹으면서도 저는 끝까지 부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끌려고 하는 제작진을 막고 끄지 말라고 제발. 억울해서라도 끝까지 부르겠다. 다 부르고 끝까지 부르고 저기 뭐냐 영표 받았습니다. 여건 스포 영표. <laughs> 근데 준비한 거에 대해서 제가 한 건 다 보여드리고 제가 영표 받았고 좀 아쉬움, 못내 아쉬움도 남지만 그거보다 더 희열이 있었던 게 제가 곧 있으면 부록인데 누구 앞에서 그렇게 손 벌벌 떨면서 뭔가 했다는 게 아 진짜 기분 좋았어요.
겹밥.
그건 좀 약간 희열이었어요. 와, 이래서 남들 앞에 서나? 망하든 성공하든 어쨌든 그 희열은 비슷한 것 같아요. 도박했을 때 이기든 지든 그 도파민 지수가 똑같은 것처럼. 이번에 갔다 오면서 또 이제 베트남 여성에 대한 생각도 좀 많이 바뀌었어요.
어떡해요?
일단 두 번 정도 갔더니 이제 베트남 여성이 더 예쁘, 그러니까 한국 여성보다 더 이쁘다가 아니라 저의 미의 기준이 확장됐어요.
쌤 원래 뭔 아니에요.
저의 <laughs> 면상체! 저의 미의 기준이 좀 확장됐어요. 아, 이런 분도 예쁘다, 예쁘다라는 개념이 좀 더 넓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들이 의외로 한국 분들하고 좀 틀리게 대시를 확실히 하면 뭔가 진심을 좀 느낀다 그래야 되나? 그 친구들만 그랬는지 몰라도 제가 생각하는 여자의 단단하고 철옹성, 어?
철옹성? <laughs>
철옹성 같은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 뭔가 좋아한다는 말을 표현했을 때 그 친구들이 받아들이는 게 좀 틀렸어요. 제가 낭만적이기보다는 철옹성은 아니고 지점토.
낭만적이라고요? 지점소? 약간 모래성?
어, 모래성, 어, 그렇지, 모래성, 모래성 같은 느낌. 약간 소프트하다. 어, 여행 한번 가서도 진짜 대도시보다는 중소도시 가가지고 충분히 되겠는데 앞으로의 컨텐츠가 뭔가 보이는?
번따 콘텐츠예요?
번따, 그죠? 번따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제 마음에 드는 분을 찾기 위해서 찾기 전까지는 많은 노력을 할 거 아니에요.
어? 이 말은 지금 커플이 안 뜨는 건가? 아닌가?
아, 이거는 노코멘트입니다. 그거 방송 보시면 진짜 재밌게 했어요. 그리고 반전에 반전.
통편집.
그럴 수도 있고 제가 빌런이 돼 있을 수도 있고.
<laughs> 개꿀잼일 때 그럼.
<laughs> 그래가지고
그럼 이제 이미지 날아가서 여자 못 만나는 거임, 베트남에.
지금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거기 가서 또 삼 킬로그램 빠져서 왔어요.
근데 진짜 무슨 하이탈 마냥.
지금 흘러내리죠? 음, 진짜 촬영 좀 힘들었어요.
진짜.
이렇게 꽉꽉 짜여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 방송 제가 봤을 땐 재밌을 것 같아요.
왜 근데 출연료로 맛있는 거 안 사주세요?
출연료가 아직 안 들어왔어요. 한 번 더 기회가 있으면 할 거냐고 묻는다면 저는 한 번의 기회로 만족하겠습니다.
왜요?
어, 재밌었는데 어쨌든 거기 안에 선택된 분들이 제 운명이면 너무 좋겠는데 운명이 아니었을 때 어쨌든 거기 안에서 계속 시간을 보내야 되잖아요.
아, 시간 낭비다? 오케이, 확인.
그, 그딴 식으로 이딴 식으로 말하면 안 되고.
컷! 컷! 컷!
컷!
이제 저는 밖에 나가서 다양성을 보면서 저 그 중에 한 분을 선택하는 건데, 안에 있으니까 자꾸 네 분밖에 없으니까 그 안에서 막 마음이 동하고 사랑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뭔가 사육, 사육당하는 느낌이라고나 할까?
심장 도끼도끼.
그래서 한 번 더 경험이 주어진다면 저는 좋은 경험으로 끝났다.
수줍게 말해요, 근데.
수줍었지. 왜냐면 다시 생각해보면 사실 힘들었지만 그 안에 있던 사 일은 행복했어요. 재밌었어요.
진짜 꼴받아요. 자꾸 수줍게 옆에서 말하는데 막 픽픽씩 웃으면서 막
미소채! 아무튼 그래가지고 잘 다녀왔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스포를 함부로 못하겠고, 왜냐면 철컹철컹이나 아니면 제 주머니에서 돈 다 나갈 것 같고, 그리고 그분들이 열심히 해놓은 어떤 작품이 저 때문에 좀 더 재미가 감가 이빠이 먹을까봐.
갑자기 불현듯 떠오르는 일이 있었어요.
뭐요? 프로그램이 얼마나 대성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열심히 하고 왔고, 안에 있던 구성원 친구들도 되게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노력을 또 이제 이제는 제작진이 받아가지고 편집을 열심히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그거에 대한 노력을 설레면 안 되죠. 아, 그리고 그 친구들이랑도 연락은 잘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말해도 됩니다. 연락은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그때 있을 때는 막 말 한마디 다 하고 싶고 이랬는데 또 현생으로 돌아오니까 그 적극성이 좀 떨어지네.
힘들어. <laughs> 말투 뭔데?
적극성이 좀 떨어지네. 그건 죄송합니다. 그건 진짜. 이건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잘, 연락 잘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뭐 띠껍고 이런 사이가 아닙니다. 연락 잘하고.
왜 자꾸 변명해요?
인생이 지르고 변명 아닙니까?
참네, 나한테 변명하면.
이 새끼 이야기 안 해준다고 존나 띠꺼워가지고. 얘는 근데 또 몰라야 돼요 끝까지. 왜? 우리가 또 방송에서 또 털었을 때 이 신선함이 또 이 친구의 리액션에서 나오니까. 아, 그리고 그 자꾸 댓글에 이 친구랑 그 거시기라는데 이 친구 제 손님 사촌 동생이에요.
아니, 왜 진짜 안 알려줘요. 진짜 안. 왜, 왜 댓글에 그런 거 있어요?
자꾸 자꾸 뭐 옆에 친구 어떻습니까? 꼭 영상 하나 올릴 때마다 그런 분들 새로이 나, 나타나는데 손, 손님 사촌 동생이고, 우리는 비즈니스로, 비즈니스로 참 잘 가고 있고, 이 친구 좀 지금 제 손님 다 뺏어가고 있거든요.
되겠냐고요. 되겠냐고요. <laughs> 저 제말이야. 제말.
근데 전 그게 너무 행복합니다.
그릇 조심하세요.
거라고. 음, 밥그릇 조심하라고?
아니에요.
얼마든지. 자, 말이 샜지만 여러분들이 시월 이십육일 안 까먹고 계시다면 제가 또 한번 재차 한번 말씀드려가지고 볼 수 있게끔 하고, 지금부터는 아마 이제 베트남을 가게 되면 업체 위주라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개인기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풀어, 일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페이스북도 활성화시키고 있고, 친구들도 막 걸어가지고 하고 있고, 물론 제가 결혼을 하게 되면 페이스북을 지우든지 뭐 하겠죠. 원래 에스엔에스를 안 하잖아요.
음.
알잖아요. 우리가 서로 미용사지만 둘 다 에스엔에스 했으면 저희 이 동네 못 있습니다. 저 완, 완전 메인 가가지고 발가락으로 머리 하면서 막 스프레이 뿌리면서 스프레이 불 붙이고 쇼하고 앉았지.
어디요?
어, 괴물이 되어 있죠.
수.
자낭깨가 되어 있죠. 자낭깨. 딱 방송 나가서 좋은 영향이 있으면, 아까 뭐 또 방송 전에 뭐 찾으면 좋겠다 했지만 물론 빨리 찾으면 좋죠. 근데 좋은 사람 찾는 게 가장 큰 목적이니까 여러 가지 뭐 헬로우톡이나 이런 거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해요?
음, 그, 그거 해가지고도 좀 사실은 좀 좋은 게 이번 촬영하고 무슨 상관이겠냐 하겠지만 그 중에 한 분은 헬로톡에서 봤던 분이에요.
있었어요?
음.
어땠어요? 실제로 보니까.
아, 그 헬로톡 안에서는 최상급 미녀, 미녀였어요.
거기서.
역시 베트남이나 한국이나 사진 올려치기는 영창감이다.
아.
<laughs> 영창이, 영창이.
잡혀가야 된다. 잡혀가서 고문을 당하든지. 뭐 아, 못생기진 않았는데 그 사진은 거의 진짜 한채영급이었거든. 다시 한번 그 노래 앵냥꾸어 알려주신 우리 에이치에스님 너무 감사합니다. 인사해.
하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조졌지만 그래도 저는 그 노래로 인해서 제가 또 한번 뭔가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상황을 음, 사십을 앞둔 뜻깊은 경험을 하게 돼서 사십을 앞둔 사십을 앞둔 나이 체크!
사십 대 뜻깊은 경험했다. 사십 대인, 사십 대인, 사십 대인.
뜻깊은 경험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감사하고, 제가 아직 구독자가 적지만 제가 중요한 건 이 친구랑 같이 계속 미용하는 동안에 꾸준히 한번 미용 이거 구-, 유튜브 해볼 거니까 지켜봐 주시고.
우리 베트남 국제결혼 유튜버잖아요.
미용 유튜브 아니냐?
몰라요, 난 이제 정체성을 잃어.
지금 내 인생에서 지금 결혼을 하니까 지금 이게 있는 거지. 우리는 미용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체크!
아마도.
감사합니다, 제비님들. 뱀며 드리겠습니다. 뱀며!
뱀묘라고 하면 안 되죠. 미용에 몇에게 하죠. 뭐라 해도.
미용에, 미용을 하는
됐어요. 그, 뱀묘!
뱀며.
바이바이.
아무튼 저 진짜 병신 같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치우는지 안 치우는지 그걸 남들 카메라 몇 대 보는데 그 개인 인터뷰하는데 그분이 꼭 치운다고 했습니다. 이제 <laughs> 지금 생각해도 어, 청, 그러니까 걔들도 청소하러 온 것도 아닌데 근데, 근데 저는 거기서 청소 마-, 제일 많이는 아닌데 같이 치운 동생들이랑 우리 먹은 건 우리 똥 싼 건 다 치웠어요, 진짜.
맞냐고, 청소하러 갔냐고요?
왜냐면 제작진들이 다 치우더라고.
가정부냐고요.
아니죠. 같이, 같이 먹은 것도 아니고 심지어 우리 먹으라고 딱 차려놨는데 입 싹 닦고 가는 게 너무 진짜 같이 살 거 생각하니까 꼴보기 싫더라고. <laughs> 같이 살 건데. <laughs>
<laughs> 아, 여보, 나 피야, 피곤해서 들어갈게.
병신같이 이걸 누가 치우나 안 치우나 그것도 술 먹고 술 취해가지고 이러고 그냥 보고 있는 거지. 그리고 또 개인 인터뷰 가가지고 누가 치우, 치웁디다 이러면서 소리 하니까.